이야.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곳은 부산 전포동에 위치한 웨이팅 필수 핫플 달걀말이 국수 맛집 야스마루입니다. 오픈 시간 전인 열한 시 사십팔 분에 도착했는데 이미 앞에 여섯 팀이 대기 중이었어요. 가게에 간판이 따로 없어 지나치기 쉬운데 영일전선이라는 가게 간판 및 가게입니다. 열두 시가 되고 나서도 삼십 분 정도 더 기다려서 들어갔습니다. 내부가 협소해서 한 번에 열 명 정도 앉을 수 있었고 테이블은 전부 카운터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내부가 좁긴 해도 의자마다 짐을 넣을 수 있는 바구니가 있어서 부피가 큰 옷도 수납하기 좋았습니다. 바로 음식 보시죠. 메뉴 이름 그대로 파와 국수가 들어가 있는데 시원한 육수 위에 따끈하고 거대한 계란말이가 올라간 야스마루의 시그니처입니다. 이 계란말이가 바로 이 가게가 유명해진 이유인데 달고 촉촉하면서 포동포동한 식감까지 장난 없는 비주얼만큼이나 맛이 좋았어요. 따끈하고 부드러운 계란말이와 자극적이지 않고 시원한 육수, 잘게 썰어진 파의 조화가 상당했습니다. 면은 일반적인 소면보다 쫄깃했고 툭툭 끊어지는 면이 아니라서 좋았어요. 부산 놀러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웨이팅이 왜 이리 긴지 이해가 되는 맛입니다. 시원한 국수인지라 호불호가 갈릴 거라는 리뷰가 많아 살짝 걱정했는데 제 입맛에는 굉장히 맛있었어요. 국수뿐만 아니라 고등어, 참치 등 스시나 사시미도 맛있다는 사람들이 많아 다음엔 꼭 저녁에 술과 함께 즐겨보려고 합니다. 달걀말이 국수 달인이 운영하는 웨이팅 필수 핫플레이스 달걀말이 국수 맛집 야스마루에서 특별한 국수 한 그릇 어떠세요? 여기는 부산.